싸우는 그 메커니즘은 간단해. 멀리서 이걸로 poking하다가 힐 붙여놓고 빵 쳐주고 힐해주고 위험하면 도망 다녔다가 암살도 하러 다녔다가 뭐 그런 캐릭터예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굉장히 정신없는 친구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찐뉴비들. 찐뉴비들은 뭡니까? 캐릭터가 잘생기거나 이뻐야 하며 재밌어야 하고 좀 쉬워야 되거든요. 안 할 거죠? 어차피 이제 안 할 거잖아요. 왜냐? 안 이쁘잖아 캐릭터가. 그리고 일단 뉴비들, 찐뉴비들은 멀미를 많이 하는데 지존 멀미 유발 캐릭이에요. 왜냐면 평타를 그냥 직선으로만 쳐야 되는데 애초에 이게 되게 어색한 조작감이야. 좌클릭을 꼭 누르고 있어야 돼. 통통 쏘는 게 아니라 쭉 누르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안 맞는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. 찐뉴비분들 입장에서는 멀미도 유발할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거 하다가는 본인이 먼저 정신이 나갈 거예요. 아마 본인이 고양이 된 기분 느끼고 싶으면 하세요. 찐뉴비들은 이거 따라서 고개도 이렇게 돌아갈 거거든요. 슈 눈알 돌아가고 싶으면 해보시기를. 일단 찐뉴비들은 하지 마라. 에임 대고 총도 못 맞추면서 이 물폭탄 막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사람 때리고 하는 거 이거 말 안 된다. 정신없어서 멀미 난다. 하지 마세요. 뉴비 안 돼요.